왕으로 세우셨으니 내가 어찌 여호와 앞에서 뛰놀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어찌 하나님께 손을 들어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어찌 주님 앞에 뛰놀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고백을 해요. 근데 미갈이 이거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놀랍게도 그 다음 다음 구절에 보니까 6장 23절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여러분, 이것은 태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녀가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표피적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의 최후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생명이 없는, 더 이상 생명이 없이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예언적인 말씀이라 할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아모스 때까지, 우리가 묵상하는 아모스 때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